강의실 대체 어디 있는 거야? 이러다가 첫 수업부터 늦겠어. 어, 저기 죄송한데 길 좀 여쭤봐도 될까요?
어, 그럼요.
제가 이백십 호 강의실 가려고 하는데 혹시 어딘지 아세요?
아, 제가 이 건물에서 수업을 듣는 학생이 아니라서 잘 모르겠네요. 죄송해요.
아, 감사합니다.
혹시 이백십 호 강의실에서 강의 들으세요?
어, 네, 어떻게 하셨어요?
아, 오해하지 마세요. 엿들은 건 아닌데 어쩌다가 듣게 돼가지고 저 그 옆 호실에서 강의 듣는데 같이 가드릴까요?
아, 아, 그래주시면 저야 감사하죠.
아, 네.
아, 어디로 가면 되나요?
저기 앞으로 가시면 돼요. 네, 같이 가실까요?
아, 네.